안녕하세요. ChaDaepyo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소자본 창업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릴게요. 예산에 맞춰 도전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컵 디자인 사업입니다. 유리컵이나 머그컵에 독창적인 디자인을 입혀 판매할 수 있어요. 디자인이 없는 유리컵이나 머그컵에 영구 접착 비닐을 붙여 디자인을 입히는 방식인데요. 오십만 원 정도의 커팅기를 구매해 영구 접착 비닐을 커팅한 다음 유리컵이나 머그컵에 붙일 수 있어요. 이 커팅기 하나로 영구 접착 비닐뿐만 아니라 토퍼 제작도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 구매해서 두 가지 부업이 가능해요. 또 다른 방법은 유브이 디티에프 전사지를 업체를 통해 인쇄해 유리컵이나 머그컵에 붙여 디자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의류, 특히 티셔츠 사업입니다. 오십오만 원 정도의 열 프레스와 디자인을 입힌 전사지만 있으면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전사지는 어릴 때 손등에 물 묻혀 붙이던 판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뭔지 아시겠죠? 전사지는 업체를 통해 제작하고 제작한 전사지를 무지 티셔츠에 열 프레스로 붙여서 제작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될까 싶을 수 있겠지만 반려동물 사진으로 제작하는 티셔츠와 같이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제작해주는 방식이라면 충분히 기회는 있어 보여요. 매번 전사지 제작이 번거롭다면 다음 아이템으로 소개될 자수 사업을 접목해 무지 티셔츠에 독특한 로고 자수를 넣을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재봉 및 자수 사업입니다. 오래된 재봉기를 활용해 헤어 스크런치, 반려동물 목수건 같은 반다나와 같이 귀여운 제품을 만들 수 있어요. 자수 기계를 활용하면 품질 좋은 제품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자수 기계가 비싸기 때문에 소자본 창업 아이템 중에서는 투자금이 큰 창업 아이템이지 싶어요. 저라면 중고 자수기로 시작할 듯해요. 마지막으로 아크릴 굿즈 사업입니다. 아크릴 keychain, 간판 등 다양한 제품을 제작할 수 있어요. 다양한 제품 디자인을 아크릴 재단 업체를 통해 제작해서 판매할 수 있어요. 온라인 재단 업체보다는 동네 간판 업체에 요청하는 게 훨씬 저렴했던 경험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한 아이템들을 하나씩 더 자세히 다루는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이 외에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창업 아이템들을 더 소개하는 콘텐츠도 제작 예정이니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